안녕하세요, 머프입니다. 어, 제가 마크를 안 올리느냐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대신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바로 두두두르 뚱뚱땅따랑 뚜뚜뚜 공룡입니다. 공룡. 공룡인데 고무예요, 고무. 이게 제대로 보여드리자면요, 저희 알파에서 구매를 했어요. 이게 공룡알인데 하나에 천 원이에요. 천 원. 이게 공룡알인데 이거는 제가 직접 깨서 부화시킨 거고, 얘는 이 공룡은 알은 직접 부화시킬 건데 사십팔 시간이 있어야 해요. 되게 길죠? 그러니까 제가 아직은 부화 중인데 지금 금이 간 걸 보여드릴게요. 좀 이게 공룡이 한번 태어나면요, 물을 갈아줘야 돼요. 그렇게 큰데 금이 간데 깨볼까요? 깨볼까요? 깨볼까? 깨볼까요? 좀 진짜 깹니다. 한번 직접 부화하는 거는 우리 한번 알파에서 구매를 직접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어쨌든 간 보세요, 보세요. 쩔죠? 그럼 깹니다. 깼을 것 같죠? 이 껍질이 있는 거 보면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얘 뭐야? 얘도 스피너 아니야? 익룡인가? 설마? 프테라다! 익룡인데 필요는 없는데. 여러분, 프테라 나왔어요. 그럼 이만 이렇게 깨도 나올 수 있고, 물에 내일 모레 막 기다렸다가 막 그러면은 나 부화해요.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키워서 부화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.